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카 조경원 팀장입니다. 오늘 행복카에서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올 뉴 카니발 십일 인승 디젤 프레스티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차량 이천십육 년 칠월 최초 등록했고요. 이천십칠 년식 차량입니다. 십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컨디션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의 차량 십일 인승에서는 보기 드물게 옵션이 많은데요. 내비게이션과 오토 슬라이딩 도어 그리고 사이드 스텝까지 장착되어 있는데 여름에 꼭 필요한 운전석, 동승석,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차량 가격도 천만 원 초중반대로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는데요. 십일 인승 차량은 차량 세금이 정말 저렴합니다. 아마 사만 원 남짓하게 나올 건데요. 정말 저렴하게 가성비 있게 오늘의 차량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외부 및 내부 그리고 실내 옵션들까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칠구누에 공구팔육 번. 차량 문의 주실 때 공구팔육 번 카니발 차량 문의 주시면 빠른 상담 가능하니 메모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차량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상품 준비를 위해서 예, 많이 신경을 쓴 차량이고요. 본네트, 휀다, 그리고 범퍼 라인까지 단차 없이 깨끗한 모습입니다. 라이트 클리어 상태 역시 깨끗하고 투명한 상태고요. 안개등 위치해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가 함께 있고요. 운전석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역시나 본네트, 휀다, 그리고 범퍼 라인까지 단차 없이 깔끔하고 깨끗한 모습입니다. 라이트 클리어 상태 굉장히 투명하고요. 안개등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전방 감지기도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측면에서 바라본 오늘의 카니발 차량입니다. 사이드 스텝이 장착되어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승하차가 편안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네, 타이어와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쪽 휠은 정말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타이어 tread도 같이 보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운전석 문 그리고 뒷좌석 문도 반짝반짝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보입니다. 뒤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타이어 휠 상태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휠 기스가 있다는 점 확인할 수 있고요. 아래쪽도 마찬가지입니다. 투톤 휠이라 그런지 그렇게 뭐 눈에 확 띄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기스가 있긴 하지만 확 띄지 않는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뒤에 타이어 tread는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뒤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십일 인승 차량이라 자동차세가 정말 저렴한, 그래서 더욱 인기가 많습니다. 차량을 가지고 오면 금방 팔리는 차종이 이제 십일 인승 카니발이 아닐까 이제 생각이 듭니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트렁크 상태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이런데 기스가 조금 있긴 합니다만 정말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코일 매트가 전부 다 설치되어 있는데 이렇게 사 열 sinking 시트도 잘 위치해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십일 인승 차량 All New 카니발입니다. 트렁크 닫아보겠습니다. 행복카에서는 고객님들께 항상 가성비 있는 좋은 중고차를 판매하겠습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침수 및 전손 차량은 절대 매입하거나 판매하지도 않으며 이를 어길 시 취득세 포함 백 퍼센트 전액 환불 약속드립니다. 차량을 구매하실 때 거리가 멀다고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우리나라 어디든 상황에 따라 제가 직접 또는 비대면 탁송 서비스로 고객님이 원하시는 곳에서 차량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서비스를 진행 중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고객님 상황에 맞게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승석 후측방에서 바라본 오늘의 차량입니다. 역시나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이고요. 휠과 타이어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운전석 쪽과 동일하다고 보고요. 약간의 기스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깔끔한 모습입니다. 마찬가지로 사이드 스텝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남녀노소 누구나 편안하게 승하차가 가능하다는 점 확인할 수 있고요. 네, 마지막으로 동승석 앞쪽 타이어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깔끔한 모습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사이드 스텝에 약간 이렇게 갈라짐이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차량 실내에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실내로 왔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어, 연식이 무색할 만큼 정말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보이고요. 예, 전좌석 윈도우 스위치와 함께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스위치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시트도 같이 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시트 컨디션이 정말 좋아 보입니다. 갈라진 거 하나 없이 뜯김 없이 예, 깨끗한 모습으로 보이고요. 오늘의 차량 실내 클리닝을 전부 다 해놨기 때문에 깨끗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뒷좌석으로 보겠습니다. 전좌석에 이렇게 호일 매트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더 쾌적하고 깨끗한 모습으로 보이고요. 시트 보겠습니다. 아쉽게도 이쪽에 보시면 약간의 뜯김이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 밖에 시트 정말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보입니다. 동승석 뒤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시트부터 확인을 해보면요. 예, 위쪽도 약간의 뜯김 있다는 점 확인할 수 있고요. 나머지는 깨끗한 모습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동승석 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도어 트림부터 확인을 해보면은요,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보입니다. 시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이고요. 네, 동승석은 뜯김, 찢김 없다는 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운전석에서 앉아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운전석으로 왔습니다. 시동부터 켜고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주행거리 십만 오천사백삼 킬로미터, 십만 오천 킬로미터 조금 넘긴 오늘의 차량입니다. 가성비 정말 좋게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좌측 옵션부터 보시면 계기판 밝기 조절과 차체 자세 제어 장치만 있고요. 그리고 주유구 열린 버튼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핸들 쪽 보시면 좌측으로는 스마트폰 블루투스가 가능한 리모컨들이 좌측으로 모여 있고요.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과 이 트립 컴퓨터 이용이 가능한 리모컨들이 우측으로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슬라이딩 도어 위치해 있고요. 이쪽은 비어 있죠. 스마트 테일게이트, 전동 트렁크 버튼이 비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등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자식 룸미러와 함께 하이패스 기능까지 탑재된 전자식 룸미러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큰 화면에 내비게이션이 있습니다. 후진을 넣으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후방 카메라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디오 리모컨, 오디오 리모컨과 함께 내비게이션 리모컨까지 같이 위치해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비상 깜빡이와 함께 공조 시스템 버튼들이 위치해 있고요.
좌 운전석, 동승석, 그리고 뒷좌석까지 쓰리존 프로트 에어컨 위치해 있다는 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유에스비와 억스 단자가 있고요. 그리고 오늘의 차량 키는 이렇게 두 개, 두 개 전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운전석, 동승석 둘 다, 두 쪽 다 이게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 적용이 된다는 점 확인할 수 있고요. 핸들 열선 그리고 액티브 에코 전후방 감지 센서 스위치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콘솔 박스 내에는 이렇게 이 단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시가잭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시트라든지 이런 부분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다만 이 열에 약간의 뜯김이 있다는 점 제외하고는 정말 컨디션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뒷자리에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뒷좌석에도 보면 무릎 공간이 여유가 있는 모습이고요. 예, 이 열 슬라이딩 도어 스위치가 이쪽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 한번 살펴보시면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고요. 그 밖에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커튼, 커튼은 이렇게 잘 동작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동승석 뒷좌석 쪽도 예, 도어 트림 굉장히 깨끗하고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등받이 쪽에도 이렇게 약간 스크래치가 있다는 점 네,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열에 삼 단 열선 시트 정상적으로 동작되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이 아래쪽 그리고 위쪽도 위치해 있다는 점 같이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십일 인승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운데, 가운데 시트가 간이 의자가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레버를 당겨서 접고 자, 이렇게 세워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통로가 마련이 되는데요. 삼 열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삼 열 시트도 같이 보겠습니다. 예, 굉장히 깨끗한 시트 컨디션 아직 유지 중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의자도 이렇게 펴보겠습니다. 등받이가 이렇게 서 있는데요. 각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각도 조절도 가능하다는 점 확인할 수 있고요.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삼 열 쪽에도 이렇게 내장재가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스크래치가 조금씩 있다는 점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그래도 깨끗한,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네, 오늘의 차량 가성비 있게 준비한 만큼 마무리 영상에서 오늘의 차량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기아자동차의 올뉴 카니발 십일 인승 디젤 프레스티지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천십육 년 칠월 최초 등록했고 십칠 년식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전혀 없고요. 옵션으로는 순정 내비게이션, 그리고 이 열 오토 슬라이딩 도어와 함께 남녀노소 누구나 편안하게 승하차가 가능한 사이드 스텝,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름의 필수품인 운전석, 동승석, 통풍 시트까지 전부 다 준비해놨습니다. 오늘의 차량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전혀 없는 컨디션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실내 클리닝을 전부 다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고 쾌적한 실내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소 내장재, 내장재들이 스크래치가 조금 있었는데요. 그리고 이 열 시트 같은 경우는 약간의 뜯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격을 더욱 저렴하게 준비했는데요. 오늘의 차량 정말 가성비 있게 준비한 만큼 빠른 판매가 예상됩니다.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상단의 번호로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오늘의 차량, 차량 가격은
천삼백사십만 원.
정말 가성비 있게 준비했습니다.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상단의 번호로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길 약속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